오늘은 반월당에 위치한 양화식당을 갑니다. 고등어 조림 먹으러 갈 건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희 자리 여기인데, 와,
폭풍 전야가 일어나.
어, 이, 이 뭐죠 이거? <laughs> 이거 지금 밥타임, 어, 밥타임 지나서 오니까, 어, 조용하긴 한데, 이 지금 폐허가 보이십니까?
아, 좋을 수 없을 것 같아. 조용하다.
장사가 진짜 잘 됩니다, 여기. 진짜 맞지? 여기 밥도 압력밥솥에 따로 해주세요.
근데 이거 나중에 이렇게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두 개 세트 해도 괜찮아.
응, 응,
만 팔천 원.
음, 아, 맞다. 아, 저것도 맛있다.
일 인분 가능하니까 한 개 한 개 되는데.
고등어도 맛있는데.
어, 안 돼.
고등어 조림 이 인 시키면 나오는 기본 찬입니다. 고등어 조림이고요.
바뀌어.
음, 고등어 조림 반찬이 다른 것도 그렇지만 계속 바뀌어요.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압력밥. 와, 이 집 진짜 밥이, 밥이 꿀맛입니다. 밥이 꿀맛. 고등어 조림 진짜 통통해, 살이. 와. 이런데 또 무가 대박이지 또.
음, 무시가 맛있다, 원래.
음. 두 명 뜨거도 이만큼 남아있어요. 밥이 윤기가 진짜 잘잘 흐른다, 잘잘 흘러. 바로 해서 그런지
음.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뜨겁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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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이 진짜 맛있다.
이거 먼저 먹까?
음, 진짜 갓 지은 밥, 밥입니다. 갓 지은 밥. 음, 밑반찬도 맛있고. 야, 음, 진짜 맛있다.
응.
김치도 양념이 고대로 다 들어가 있어서 음, 너무 맛있는데? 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이 집 양념이 기깔나네 진짜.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 가시 발라가지고.
음.
왕건이.
음.
아, 진짜 맛있겠다.
음. 그러니까.
음, 밥도 새로 펐습니다.
포도 아직 이만큼 남아있네. 음. 최고 최고. 국물 이렇게 넣고. 이게 맛있지. 양화식당 마지막은 숭늉입니다. 아, 마지막까지 배가 터질 것 같네요. 밥도 적은 게 아닌데. 차돌된장 시키면은 숭늉이랑 같이 먹을 수도 있어서 좋아요. 음, 마무리까지 확실하게
음, 먹고.
이제 먹고.
바로 그대로.
음, 음, 이게 맛있다. 와, 진짜 최고입니다. 진짜 잘 먹고 옵니다. 가시죠.